더 나은 전북을 만드는 도민의 공기업. 우리의 원대한 계획은 볼수록 실용적입니다. 도민 삶의 바탕, 편안하고 안정된 생활의 공간을 만드는 일. 다채로운 기술 혁신의 무대를 만드는 일. 더 넓게, 더 견고하게 지역 개발을 선도해 도민 행복을 실현합니다. 전북개발공사. 생활의 안정을 뒷받침하는 주거에 대한 모든 생각. 우리는 그렇게 더 나은 삶을 설계합니다. 사업의 이익을 공공주택이라는 공동체 혜택으로 재투자함으로써 지역개발의 선순환 구조를 완성해갑니다. 도시가 성장하는 방향, 지역이 발전하는 속도에 발맞춰 우리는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만들어갑니다. 더 멀리 함께 나아가는 균형 발전의 기틀을 다져나갑니다. 단순히 오늘의 풍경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찬란히 내일을 창조하는 씨앗을 키워갑니다. 익숙함에서 새로움으로, 그리고 내일로 도시의 삶을 이어나갑니다. 전북개발공사가 펼쳐나가는 새로운 산업의 지평. 우리는 미래 모빌리티와 함께하는 대한민국 수소산업의 테스트 베드, K-푸드의 세계화를 이끄는 식품산업의 토대를 만들어갑니다. 우리가 건설한 드넓은 땅은 전북의 미래에 끊임없는 성장 동력이 됩니다. 새로운 변화와 활력 속에 행복한 삶이 있고 신선한 낭만이 있는 도시. 서해의 푸른 바다와 하늘, 그 천연의 캔버스에 다채로운 여행의 풍경을 그려냅니다. 전력의 원천은 자연입니다. 거대한 전환의 시대. 우리는 자연의 에너지를 산업을 일으키는 힘으로, 환경을 아끼고 보존하는 힘으로 바꿔나갑니다. 도민의 일상 가까이 친환경 에너지의 허브를 만들어갑니다. 뜨거운 햇빛과 거센 바람, 파도가 드나드는 바다의 힘을 지속가능한 생활의 에너지로 가꿔나갑니다.
사람을 향한 마음의 깊이는 도민을 위한 혁신의 원천이 됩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위대함으로 성실한 움직임 하나가 탁월한 성과로 이어지는 힘이 됩니다. 우리는 함께 공존하고 함께 도약하는 깨끗한 전북을 만들기 위해 도민의 눈높이, 도민의 발걸음과 나란히 걸어가겠습니다. 남다른 변화의 기술로 시대의 흐름을 넘고 이끌어가겠습니다. 함께 나누는 긍정의 활기, 힘껏 발을 굴러 전진하는 용기. 우리가 한 발 앞서가면 혁신은 저절로 자라납니다. 변화를 향한 기대, 그리고 예상보다 큰 기회. 우리가 건설한 탄탄한 생활의 기반 속에 새로운 삶의 이야기가 끊임없이 탄생합니다. 도민과 함께 도민의 행복을 키우는 도민의 공기업. 더 나은 전북을 만듭니다. 도민 행복 파트너 전북개발공사.